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 나이아가라 폭포같이 부어지는 그 큰 하나님의 은혜에 푹 젖으셔서 그 능력과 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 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동을 위한 메시지를 계속 이어왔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데 그중 가장 미워하시는 죄가 어, 외식하는 죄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됩니다. 어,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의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으셨겠어요? 뭐 예수님이 괜히 그들을 더 뭐 인정하셔서 영접하셨겠어요? 어, 그들은 죄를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어, 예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세가 있었어요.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은 마음에 심각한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외식을 하고 또 경건한 척을 하니까 자기 자신도 속는 거예요. 자기의, 자기 자신의 어, 그런 어떤 외식하는 행동에 자기 자신도 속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제가 주일 설교에서도 나눴듯이 어, 둘 다 탕자인데, 둘 다 똑같은 형편없는 아들들인데, 작은 아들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고, 큰 아들은 그 마음의 죄가 가득하지만 자기 겉모습은 바르고 성실했기 때문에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거예요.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는 데에서부터 은혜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전혀 죄의식 없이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어, 오늘 예수님은 아주 노골적으로 그들을 저격하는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을 보시면 모든 백성들이 들을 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그러시지만 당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도시였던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수많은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는 또 유월절 기간이라서 어, 전국 각지에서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몰려든 상황이라서 엄청난 인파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그 모든 사람들, 그 엄청난 인파가 다 같이 듣고 있던 상황임이 분명합니다. 어, 말씀하시기를 긴 옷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회당에 높은 자리에 앉는 것, 잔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서기관들을 주의하라.
여러분, 이들이 긴 옷을 입고 다녔다고 하는데 이 서기관들이요. 어느 정도로 길고 또 어떤 디자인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만 병행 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절을 보면 그들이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술을 길게 하고 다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경문은요, 그 모세 율법 중에 신명기 육 장과 십일 장의 말씀을 어, 그땐 뭐 종이가 없으니까 양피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음, 깨알같이 기록해가지고 그것을 작은 나무 상자에 넣고 끈을 연결, 가죽끈을 연결한 것입니다. 그것을 경문이라고 하는데 이 끈이 달려있으니까 그것을 이마와 왼팔에 묶고 다녔습니다. 어, 왼팔은 그렇다 치고 이마에 성냥갑 같은 상자를 매달고 다녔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스꽝스럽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왜 그런 우스꽝스러운 짓을 하고 다녔을까? 나름대로 굉장히 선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포로기를 거치면서 하나님께 크게 회개하였습니다. 신명기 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 이런 기록이 있는데 그 말씀에 근거해서 이렇게 했던 거예요. 물론 그 말씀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라는 상징적인 의미로 하신 말씀이지만 그들은 포로기를 지나면서 아니다, 이게 상징적으로만 하지 말고 우리 진짜 이렇게 하면서 살자, 그런 아주 성실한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옷술도 길게 늘여서 다녔는데 옷술은 청색실과 백색실로 꼬아서 만든 긴 끈입니다. 그것을 겉옷 귀퉁이에 꿰매서 연결해서 늘어뜨리면서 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손을 내밀 때마다 그 옷술이 이렇게 그 손에 걸리게 되, 되겠죠. 그 옷술이 걸리고 눈에 띄게 되면 이것이 정결한 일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인지를 스스로에게 리마인드 할 수 있는 장치였던 거예요. 여러분, 그처럼 뭐 옷술이며 또 그 경문이며 굉장히 선한 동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한 몸부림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자도 더 크게 하고 또 띠도 점점 더 두껍고 화려하게 만들고 옷술도 더 눈에 띄게 만들면서 더 길게 늘어뜨리는 거예요. 나 이만큼 한다! 나 이만큼 경건하다! 하면서 말이죠. 또 오늘 본문에서 보면 그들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좋아했고 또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는 것, 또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인사해 주는 거예요. 아이고, 서기관님 오셨습니까? 이쪽 브이아이피 룸으로 오시죠 하면서 맞아주는 것을 되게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또 위선과 교만이 선을 넘다 보니까 종교 지도자로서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하지 말아야 될 그런 짓거리도 하고 있는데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부는 여러분 그 당시에 도와줘야 될 대상이죠. 과부와 고아를 잘 섬기라고 했죠. 어, 그런데 오히려 그 사회의 극빈층을 등을 쳐서 가산을 삼켜버리는 일을 자행했으니 이게 얼마나 경을 칠 노릇입니까? 그것도 종교 지도자들이 말이죠. 그러면서 회당에 와서는 경건한 척 길게 기도하고 말이죠. 이들의 하는 짓 하나하나가 다 외식이고 사람들의 눈만 의식하고 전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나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다른 사람의 돈도 아니고 과부의 돈을 삼킨 죄, 그리고 종교 지도자로서 외식하는 행위까지 더해졌으니 그들은 가중처벌될 것이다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 서기관들을 삼가라, 주의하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외식함이나 교만함은 누룩과 같아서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물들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막 결혼을 했거나 결혼하기 위해서 인사하고 또 기도받기 위해 찾아온 예비 부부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줘요. 행복한 부부가 되길 원하면 행복한 부부들과 어울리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행복한 부부들과 같이 있으면 남편이 아내에게 어떻게 하는지, 아내가 남편에게 어떻게 하는지 그대로 배우고 닮아가게 되어 있거든요. 서로 존중하고 사랑의 언어를 하고 또 배려하고 이런 걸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맨날 싸우고 막말하고 각방 쓰고 서로에게 배려감, 배려함 없고 그런 부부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면 아우, 왜, 왜 저러지? 아, 그만들 싸워야 하면서 자기 또한 그대로 닮아갑니다. 아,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누가 행복하게 사는지, 어떤 부부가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잘 살펴보고 또 그들과 가까이 지내려고 노력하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서기관들처럼 온갖 외식을 하면서 과부의 재산을 삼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과부의 모습을 보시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과부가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 액수는 두 렙돈이었습니다. 장정의 하루 품삯이 일 데나리온이라고 했을 때 렙돈은 백이십팔 분의 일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돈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돈으로 따지면 천 원이 채 안 되는 돈인데 두 렙돈이라고 해봐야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천오백 원 수준의 돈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돈을 정성껏 헌금하는 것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 액수가 중요하다거나 뭐 소득의 비율을 이런 식으로 따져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죠. 얼마나 정성껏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렸는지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헌금을 많이 합니까? 아니요. 어, 액수로는 그럴지 몰라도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헌금 생활을 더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니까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부자는 아니어도 뭐 돈에 온통 마음을 뺏긴 사람들이 있죠. 어, 그런 사람들은 정말 인색한 마음으로 헌금을 하거나 또는 아예 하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을 모르실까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내면의 진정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사람의 이중인격과 외식을 가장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런 외식함을 어, 누룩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여러분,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전파가 되지만 내 마음 안에 아주 작은 누룩 같은 교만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게 걷잡을 수 없이 우리의 마음 전체를 변질시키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누룩을 조심하며 늘 순전한 마음을 준비하며 정결한 은혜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순전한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서 심판과 가중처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칭찬과 가중축복을 얻는 아름다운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으로 예배하는 삶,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성에 부끄러움이 없이 누룩이 없이 순전한 마음을 유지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중 축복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